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아, 날씨가 너무 덥죠? 아, 많이 더워요. 불빛지수 높고 습도가 높아서 그렇습니다. 우리 바위솔들 궁금해 하셔서 어, 보여드립니다. 이거는 클라라 오월 이십칠일 날 여기에다가 기아장에다 이렇게 식재했는데 너무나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름병 없이 요렇게 우리는 잘 크고 있어요. 무름병 없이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요거는 유토피아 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예뻐. 이거는 이름을 확실히 잘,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확실한 유토피아인데요. 이 색상에 물이 들은 거 보세요. 너무나 예쁘게 물이 들었죠. 이거는 백회, 백회도 요렇게 잘 크고 있어요. 백회. 이렇게 백회도 예쁘게 잘 크고 있고, 음, 여기 아, 이건 삼색, 삼색이고, 요거는 이것도 삼색입니다. 삼색. 여기가 어, 하루 종일 햇빛이 아니고 오전에는 그늘이고 오후에만 햇빛이 들어옵니다. 여기 한 네 시간 들어옵니다. 네 시간. 이거 보세요. 마호가니. 이것도 오월 이십칠일 날 같이 식재했는데 요렇게 예쁩니다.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죠. 이거는 원래 색이 이렇더라고요. 이렇게 빨개요. 이거는 마호가니는 색상이 이래요 원래. 이렇게 장마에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는 육 일 동안 비가 왔고 완전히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폭우가 엄청나게 쏟아졌습니다. 우리 뜰이 여기 물이 막 잠기고 그랬어요. 옥상 물하고 같이 내려오면서 내 발, 발목까지 왔습니다. 물이. 그렇게 요 뜰에 물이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괜찮아요. 이렇게. 이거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여기 세 개 심었잖아요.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크리스마스. 요거는 이거 선부스터가 이거 좀 무름병이 약하거든요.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선부스터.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선부스터. 너무 싱싱하게 물도 요, 요렇게 예쁘게 들어가면서 무름병에 이겨내고 이렇게 잘 크고 있죠. 무름병에 보낸 아이는 삼색 바위솔 하나 보내고 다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루비포트가 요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여기는 여기 처마밑입니다. 처마밑. 여기 이제 우리 요 여기 창고, 창고, 요 창고 밑에 어 여기는 이제 오후에만 햇빛이 한 네 시간 드는 데고요. 어 그런데 이제 이거는 햇빛도 싫어하고 어 비도 굉장히 싫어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비도 안 오는데 땡빛에서 내가 이거를 요 몇 개 보냈습니다. 올해 요 보낸, 보내고 이제 이건 자구들 여기다가 이렇게 어, 심어놓고 모주는 보내고, 이게 또 요렇게 예뻐요. 정말 예쁘죠. 엄청 큽니다. 얼굴이 엄청 얼굴이 큽니다. 이것도 다, 이것도 다, 이것들 다 루비포트입니다. 루비포트. 어글로우는 결국 보냈습니다. 어글로우는 어글로우는 장마 오기 전에 햇볕에, 햇볕에 보냈어요. 햇볕에. 아, 너무 예쁘죠. 여기는 블랙탑이랑 막 이것저것 섞여 있어요. 얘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아우, 이것도 참 예쁘죠. 여, 여러분 이거 보세요. 예쁘지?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이것도 작년에 섞인 아이들 여기 심어서 이래요. 작년에 두 달 말려 갖고 심은 아이들 이렇게 섞였어요. 여기도 이렇게. 도끼와 드래곤 이 기아창에 심었는데 이건 물을 참 좋아하네요. 이게, 이게 물이 잘 빠지니까 이게 조금 상태가 이래요. 그래도 잘 살았습니다. 이리, 이리 해도 잘 살았습니다. 어, 방금 제가 물을 줬거든요. 빼짝 말라 있어서 방금 물을 줬고, 어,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어, 여기도 여러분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그때 다 떼서 이렇게 심었잖아요. 이렇게 잘 크고 있죠. 아우, 이거 하나에 이런 거 그때 비쌀 때 이런 거 하나에 이거 이거 하나에 삼천 원씩 했잖아요. 한 삼천 원 좀 두 개 있으면 오천 원이고 그랬는데 이제 이렇게 이거는 많이 번식이 됐죠. 어, 이거는, 이거는 만 원짜리입니다. 올 봄 치면은 이렇게 많이 잘 크고 있어요. 번식해서 잘 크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여기 보세요. 사천바위솔입니다. 우리 사천바위솔. 어, 사천바위솔이 이제 물, 물이 들기 시작합니다. 물이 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지금부터 이제 이렇게 물이 듭니다. 물이 들기 시작하죠. 아, 이거는 갯가지 수형인데 이것도 꽃이 이렇게 오래 갑니다. 어, 꼭 안개꽃같이, 예, 이게 이제 향기는 약간 비릿합니다. 향기가. 향기는 그다지 좋지 않아요. <laughs> 밤꽃 같은 그런 향기가 납니다.
아우, 정말 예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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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득 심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가득 심어져 있고요. 여기 이거는 포천 바위솔 하나가, 이것도 우리 구독자님께서 주셔서 심었는데 요렇게 예뻐요. 확실히 이 꽃대 안 올라와야 되는데 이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대 올라오면 많이 번식은 되겠죠. 이거 사천 바위솔도 이게 다 번식이 돼서 이러, 이러니까 모주들은 많이 보내고 그렇습니다. 이건 이름을 제가 확실히 모르겠어요. 이거 요 마호가니 하나 떨어져서 이렇게 심었더만 이렇게 또 크고 있고, 덴마크가 참 자구를 안 달더니 이제 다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았습니다. 덴마크가 자구를 많이 안 다는 편이에요. 덴마크 이렇게 자구를 그렇게 많이 다는 편은 아니고, 어, 이렇게 예뻐요. 이거는 어, 주얼리, 주얼리 노지에서 이렇게 요거 너무 덮어주고 이런 거 없는데, 어, 이거 물 빠짐이 좋으니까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 어, 이렇게 이제 가득 차갖고 잘 크고 있습니다. 주얼리, 주얼리, 주얼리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어, 연화바위솔 여기 심었더니 이렇게 좀 현재 잘 크고 있고, 이 여치들이 이렇게 뜯어먹어요. 여치들이, 이 여치가 지금 여치가 엄청 많아요. 이, 이 여치가, 이 여치가 이렇게 많이 뜯어먹어요. 지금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여기는 뭐 비닐을 안 씌워주고 그대로 놔놨는데도 어 이렇게 지금 이렇게 현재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사천바위솔이, 아, 여기 자꾸 저 여치들이 뜯어먹어요. 다 이렇게 갉아먹어요. 여치들이. 여치가 어 이렇게 갉아먹습니다. 이것도 가운데는 내가 이렇게 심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가운데는 이렇게 아 파란색이고 가쪽으로는 먹색이고 어 이렇게 <laughs> 크고 있네요. 와송입니다. 어, 어, 여러분 여기 보세요. 이게 블랙탑인데 이게 어 이제 그 붉은 바위지 밑에 그늘에 이렇게 있다 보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이제 올려줬는데 이게 이제 이래요, 상태가. 그러니까 이거는 바위솔은 어쨌든 햇빛에 달달달달 구워야 됩니다. 그래야지 예뻐요. 이 그늘이다 보니까 어, 이 나무도 여기 또 그늘이 되죠. 이러니까 좀 이렇게 색깔이 지색이 안 나요. 이것도 이것저것 섞였습니다. 작년에 무름병으로 막 보내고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다 여기다가 해서 이 심었는데 어 현재 지금 이 섞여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red and green이고 어, 이거는 거미줄, 어, 요거는 붉은 바위솔 같아요. 이건 붉은 바위솔. 어, 육 일 비 와서 여기 완전히 엄청나게 비가 쏟아졌습니다. 완전 경남 쪽에 비가 많이 왔잖아요. 그래도 요렇게 이렇게 잘 크고 있잖아요. 이렇게 정말로 싱싱하게 이렇게 하나도 안 떼줘도 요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 꽃은 벌써 피었는데 이제 질라고 하-, 질라고 이렇게 하고 있고, 어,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죠? 어마어마하죠? 야, 어마어마합니다. 이것도 보세요. 이것도. 이것도 어마어마합니다. 이것도. 어, 내가 보-, 자세히 보니까, 어, 철화가 여러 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철화를 떼놨습니다. 따로 심으려고. 어, 비가 많이 폭풍우가 내리치는데 완전히 소나기가 엄청나게 왔는데도 이렇게 무름병 하나 없이 잘 크고 있죠. 여기 이것도 이렇게, 어, 무름병 없이 잘 크고 있는데 요거만 약간 좀 이런 상태입니다. 요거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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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기 좀 약간 이런 상태죠. 다른 거는 괜찮고, 여기 약간 저, 여기 조금 풀이, 이제 요 색깔이 이제 연두색으로 이제 있는데, 요거 이제 손을, 이것만 손을 봐야 되겠어요. 이것만. 다른 애들은 다 괜찮고요. 얼마나 더워요. 또 여기도. 이거 보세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laughs> Red and green. 제가 분갈이 해준다, 해준다면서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빡빡하게 있는데 이것들도 이렇게 잘 있죠. 연정, 얘는, 얘는 장, 장미, 이거는 연정. 아유, 이건 홍학. 홍학 얼굴 보세요. 이거는 저 루즈, 루즈 자구 좀 보세요. 자구 좀 보세요. <laughs> 아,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laughs> 색상도 약간 변합니다. 이렇게 이제. 아, 너무 잘 큽니다. 우리는 무름병 없어요. 정말로 이렇게 튼실하게 잘 크고 있죠. 연화바위솔이랑 묵바위솔이랑 사천바위솔이랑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제 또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이거는 백두산 바위솔 이렇게 가득 차서 어, 이렇게 크고 있네요. 가득 찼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사천, 여기도 사천, 사천이 이렇게 저희가 많죠. <laughs> 아, 여기 물들은 거 보세요. 사천이 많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예뻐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황금 세덤입니다. 얼마나 예쁜지 보세요. 여기다 얹어놨더만은 요렇게 예쁘고 꽃도 요렇게 피고 있고, 이렇게 꽃도 노란색으로 피고 있고, 와, 이렇게 예쁩니다. 가득 차 있습니다. 여기 어, 분경에 이렇게 수반에다가 이렇게 했더니 너무나 아름답게 이렇게 크고 있죠. 이렇게 여러분 여기 보세요. 블랙탑, 블랙탑이 꽃이 피는데 이로 됩니다. 지금 요런 식으로 되고 있습니다. 블랙탑이. 아이, 꽃 좀 안 피었으면 좋겠는데 이 아이들 보내야 되니까. 아유 세상에. 이게 다, 이게 다 블랙탑입니다. 이것들 여기 여기 다, 여기 다. 이거는 사천바위솔 막 섞였습니다. 이것도. 아, 여기 보세요. 설악, 설악 존바위솔입니다. 이거는 설악 존바위솔. 이거는 붉은 바위솔인데 이렇게 작년에 이게 처마 밑에서 한 번도 밖에 안 나오고 계속 처마 밑에서 일 등급으로 대우를 받았는데 선풍기 앞에 지가 차지하고 있었거든요. 아, 그런데 올해는 이게 아, 희한하게 여기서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 이것도 두 달 동안 비 왔, 비 왔는데 비 맞고 이렇게 다 살아난 아이인데 이거 다 오 년 됐어. 이거 만 오 년, 이것도 만 오 년, 다 오 년 됐습니다. 지금 만 오 년 됐습니다. 그때 오 년 전에부터 시작한 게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기 때문에 피핀, 피핀 이거는 작년에 제가 너무 하엽이 많이 져서 하엽을 떼내고 여기다 이렇게 다 다시 심었거든요. 이거만, 이거만 다시 심고, 요거는 호랑이는 여기 이대로서 이대로 여기다가 놓고 하엽 떼주고 이래 했고, 요건 하엽 조금 지긴 합니다. 조금, 조금 지긴 하죠. 이렇게 이건 떼주면 됩니다. 이거는 작은 거미줄 바위솔이 좀 크는데 얼굴이 더 작아졌어요. 얼마나 빡빡한지 여러분. 어, 그 위에서 자구 위에서 또 자구가 생기고 자구가 모주를 덮고 덮고 해서 완전히 요 봉긋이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어, 이건 돌멩이가 요 막 파 묻히고 있습니다. 파 묻히고 있네요. 여기 보세요. 여기도 돌멩이가 지금 큰 게 있는데 요거 화산석이, 여기도 화산석이 큰 게 있는데 세 개 다 이렇게 묻힙니다. 지금 이 바위솔들이 다 차지하고 있네요. 아, 정말 예쁘죠. 아유, 내가 봐도 정말로 이거 좀 신기하고 예쁩니다. 이 설악 존바위솔입니다. 너무나 예쁘죠. 아, 여러분 여기 보세요. <laughs> 유토피아, 유토피아 이렇게 예쁜 거 보세요. 이거는 아, 이 물든 거 보세요. 물든 거. 이 물든 거 보세요.
홍학이고요. 홍학. 이 사천이고요. 사천 물든 거 보세요. 역시 역시 이거는 부안 좀바위. 부안. 이 척박하게 키우니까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요. 그죠? 이거는 섬털바위솔, 섬털. 섬털바위솔입니다. 작년에 섬털바위솔 여기서 꽃이 피었잖아요. 그래서 무름병으로 자 보내고 요거가 이제 남았습니다. 이게 여기는 흙도 없는데 이 안에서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자구들이 따글따글따글 해갖고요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 예쁘죠. 이, 이 여기는 생명토가 조금 들어있어요. 여기는 여기는 조금 들어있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호랑이가 다 무름병이 약하다 하거든요. 어, 저는 이거 무름병이 하나도 안 보냈습니다. 색상도 이렇게 예쁘게 변하고 있어요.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예쁘게 변하고 있죠. 너무나 아름답게. 이것도 이제 오 년 됐습니다. 여기 보세요. 피핀, 피핀, 알붐, 알붐도 이것도 여기다 이제 오 년째 여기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알붐. 여기 보세요. 퍼플. 이것도 이 자리에서 한 번도 분갈이 안 하고 오 년째 이렇게 크고 있어요. 오 년, 만 오 년 됐죠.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빡빡해도 무름병 하나 안 걸리잖아요. 보세요. 어, 칼카리움인데 이거는 작년에 무름병이 와서 말려갖고 다 빼내고 말려갖고 여기다 따로 심었거든요. 이제 이거는 마사를 그 끝 처음에는 흙 배합을 음, 좀 흙을 섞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사로 구십 퍼센트 하고 어, 이렇게 했습니다. 아픔이 많습니다. 이 솔방울이 <laughs> 내 발에 걸려 넘어지고 이리저리 <laughs> 넘어지고 걸려지 걸려서 넘어지고 다시 심기를 두 번 했습니다. 이거. 그래서 요렇게 예쁘게 지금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죠. 색상 보세요. 이거 무름병이 없어요. 우리는 무름병이 없어요. 이거 여기 이대로 여기서 이렇게 제가 오 년 전에 두 포트 사다가 여기다 심었는데 요렇게 번식이 됐잖아요. 이런 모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한 두 개 드리고 그 다음에 자구 드리고 아유 그랬는데 이렇게 많이 번식이 됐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색상 좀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이 밑에는 생명토입니다. 생명토. 여기 왜 상처가 났냐. 아, 바람 불어서 이거 뭐 떨어져 갖고 이래요. 떨어져 갖고 뭐가 여기 날아가고 요 떨어져서 이랬습니다. 지금 여기 상처가 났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이게 모주인데 이렇게 찍혔어요. 아, 너무나 마음이 아파요. 정말. 아, 얼마나 이, 어, 진짜 아팠을까요? 이거 모주고 이거, 이거 자구들 여기서 이거 내가 때려주지 않았더만 요렇게 커갖고 요렇게 커갖고 이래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 요렇게 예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손톱 끝 보세요. 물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아, 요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이 솔방울 바위솔 이리 매력입니다. 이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게 다 이렇게 끄트리가 끄트리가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참 예쁘지. 또 자구들이 이 끝에 이 물 들어간 거 보세요. 이 문어바위솔이 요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요거는 뭐 요거 이제 요게 요게 모주잖아. 요게 요게 모주고 이게 자구들이고 요게 모주고 요게 모주고 요게 모주인데 지금 이것들이 모주보다 더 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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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주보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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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컸어요. 이게 이게 이렇게 더 컸죠. 너무 잘 큽니다. 아우, 이런 거를 이만한 이런 거를 내가 칠천 원 샀잖아요. 칠천 원씩에. 어, 그런데 이렇게 좀 많이 크고 이거 봉긋이 올라가더라고요. 이거는 이제는 조금 어, 올라가는 게 봉긋이 올라가는 게 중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 어, 바위솔들이 너무 싱싱하고 무름병 없이 안전하게 잘 크고 있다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요. 늘 건강 조심하시고 물 많이 드시고 어, 날마다 웃는 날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